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혁신적인 건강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물 마시기입니다. 어헛, 뭐라고요? 그거 누가 몰라서 안 마셔요? 그냥 물컵 들고 쭉쭉 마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십 분씩 뭘 설명해? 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물이 뭐 대수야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저처럼 물컵을 찾게 되실 거예요. 참, 구독과 좋아요는 물 마시는 것만큼 쉬우니까 미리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솔직히 말해보세요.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세요? 댓글로 정직하게 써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 세 잔, 탄산음료 한두 캔, 그리고 물은 음, 목마를 때만 이 정도였거든요. 물? 그냥 에이치 투오 아닌가? 뭐가 특별해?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말이죠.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필요한 물의 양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십에서 삼십오 밀리리터입니다. 칠십 킬로그램이면 약 이 점 일 리터, 그러니까 열열한 잔 정도예요. 뭐야? 그렇게 많이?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물 열 잔을 언제 다 마셔? 하지만 여기서 놓치는 게 있어요. 우리가 목마를 때 마시는 방식으로는 절대 이 양을 채울 수 없다는 거죠. 제가 제대로 물을 마시기 시작한 건 삼 개월 전이에요. 계기가 좀 창피하긴 한데 만성 두통 때문이었어요. 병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세요? 그래서 음, 목마를 때만요 했더니 한숨을 푹 쉬시더라고요. 탈수가 두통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라고 하시면서 체계적으로 물을 마셔보라고 하셨어요. 에이, 설마 물로 두통이 나아져? 반신반의했죠. 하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일주일 만에 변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오후 세 시마다 찾아오던 그 지독한 졸음이 사라졌어요. 피부가 촉촉해졌어요. 심지어 변비까지 해결됐어요. 이게 정말 물 때문인가? 하면서 찾아보니까 물의 효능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혈액순환 개선, 노폐물 배출, 신진대사 촉진, 면역력 강화, 집중력 향상, 피부 개선, 소화 기능 향상. 이 모든 게 그냥 물 때문이라니. 물이 이렇게 중요한 거였어?
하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우시죠? 플라시보 효과 아닌가? 기분 탓 아닌가? 그래서 제가 직접 일 개월 실험을 해봤어요. 물 마시기 전과 후를 비교해서 말이죠. 실험 방법은 이래요. 일, 이 주차 평소처럼 물 마시기 하루 세, 네 잔. 삼, 사 주차 체계적으로 물 마시기 하루 열 잔. 매일 기록 두통 빈도, 피로도, 수면의 질, 피부 상태. 결과가 어땠을까요? 두통 빈도 주 오 회에서 주 일 회. 오후 피로도 십 점 만점에 팔 점에서 사 점으로, 수면의 질 육 점에서 팔 점, 피부 상태 건조함에서 촉촉함으로. 이게 진짜 물 때문인가? 과학적 근거도 찾아봤어요. 의학 논문과 연구 자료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성인의 칠십오 퍼센트가 만성 탈수 상태라고 해요. 우리 몸의 육십 퍼센트가 물인데 이 퍼센트만 부족해도 집중력이 이십삼 퍼센트 감소한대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사십육 퍼센트 줄인다고 발표했어요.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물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럼 이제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물도 방법이 있다고. 네, 있어요. 잘 못된 물 마시기는 목마를 때만 마시기. 한 번에 일 리터씩 벌컥벌컥. 차가운 물만 마시기. 식사 중에 많이 마시기. 올바른 물 마시기는 하루 물 마시기 스케줄. 기상 직후 일곱 시에 미지근한 물 한 두 잔. 오전 열 시 물 한 잔. 점심 삼십 분 전인 열한 시 삼십 분경에 물 한 잔. 오후 약 십오 시경에 물 한 잔. 저녁 식사 한 시간 전 십칠 시경에 물 한 잔. 잠자기 두 시간 전 이십일 시에 마지막 물 한 잔. 내 몸에 맞는 물량 계산법은 체중 킬로그램당 곱하기 삼십 밀리리터, 육십 킬로그램은 천팔백 밀리리터 약 아홉 잔, 칠십 킬로그램 이천백 밀리리터 약 열에서 열한 잔, 팔십 킬로그램 이천사백 밀리리터 약 열두 잔. 다양한 물 마시기 팁. 지루하지 않게 마시는 꿀팁. 레몬 조각 넣기, 오이 슬라이스 추가, 민트 잎 우려내기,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을 번갈아가며 마시기. 주의사항은 신장질환, 심장질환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 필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지 말기. 식사 중엔 적당히. 소화방해 예방.
약 십 분 동안 그냥 물에 대해서 얘기했네요. 하아하, 처음에는 물이 뭐 대수야 했던 제가 이제는 물 전도사가 되어버렸어요. 오늘의 실천 미션 드릴게요. 동메달은 지금 당장 물 한 잔 마시기, 은메달은 내일 하루 여섯 잔 마시기, 금메달은 일주일 동안 체계적으로 마시기, 다이아 등급은 댓글로 일주일 후 변화 인증하기. 정말 마지막 질문. 이 영상 보시면서 물 마신 분 있으세요? 댓글로 물 마셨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구간이 몇 분이었는지도 궁금해요. 타임스탬프와 함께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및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걷기가 뭐 그리 대단한가요? 이런 물 마시기와 유사하게 또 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모르는 건강 정보를 다뤄볼게요. 이런 콘텐츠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이 물컵만큼 가까이 있으니까 눌러주세요. 참, 건강한 습관 시리즈로 이런 영상들도 준비하고 있어요. 잠자기도 방법이 있다고요? 심호흡? 그거 누가 몰라서 안 해요. 스트레칭 오 분, 그게 뭐 대수라고. 십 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 마시러 가세요. 그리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안녕. 감사합니다.